이 방 뭐임? 왜 세 명 다 백한생임? 근데 난 백한생을 믿지 않아. 왜냐? 백한생 믿었다가 그때 애들 그냥 게임 집어 던지고 게임 끝났거든. 난 백한생을 믿지 않아. 믿지 않는다고. 주섬주섬. 아, 그래 끝내네 발전기. 매그가 커버 같고. 잘하는데 애들?
어?
<laughs> 100, 100, 100, 1은 뭐냐? 한생 레벨이 이렇게 하찮냐 이거. 아, 마부네. 종구일 수도? 살인마님 등장해주세요. 저 무서워요.
오, 야야, 이거 무슨 소리야? 아, 깜짝이야.
해그?
마이어스인 줄 알았어. 마이어스 숨소리인 줄 알았어.
너 직소예요? 뭐임?
아니, 아무것도 아니었어요.
뭐야?
니콜라스 숨소리였나봐요. 평소에 숨소리를 들어본 적이 없어가지고.
아! 아! 아!
어, 저거 진짜 마이어스야.
아! 아! 미친! 아니 형이 왜 거기 있어?
아, 맞았나봐요. 제가 들은 게 그러면.
아니 마이어스 맞아요. <laughs> 진짜 마이어스임. 와, 왜 거기서 튀어나와? 아! 아니 진짜 빡친. 매포랭 태웠니? 거절. 싫어 안 가. 암살살인마였겠지? 라쿤 태운 거 보니까. 바로 카운터. 뭔 살인마인지는 모르겠지만. 아니 라쿤을 안 왔는데 레리가 나온다고? 이건 이거대로 더 싫은데? 아니 잠깐만. 이럴 거면 라쿤 가지. 레리가 더 싫어. 라쿤을 가 차라리. 아 마이어스인데. 아 잠깐만. 아우! 아우! 아! 얘 거울 식구야. 거울 식구. 거울 식구. 거울 식구인데 레리 나왔어 이거. 어씨 무서워.
아, 안개관을 끼고 있는데
왜 자꾸 쳐다봐 이 변태 같은 놈아. 너의 숨소리를 들었어 마이어스야.
가라, 네 얼굴 다 보여, 거길로. <laughs> 숨소리도 다 들려, 임마. 가라. 뭐냐, 이게. <laughs> 어이가 없네. 갔냐? 아, 또 왔네? 가라. 싫다고. 안 맞아줄 거라고. 할로윈 언제 이거 리메이크 작품 나왔냐? 주인공이 쉐릴로 바뀌었네. 누구세요? 오우야. 아이씨. 아! 아! 아니, 저기 발전기 돌리고 있었어. 반대로 백한 건데, 씨. 어, 깜짝이야. 와, 나 얘 진짜 마이어스인 줄 알았네. 걷는 폰 보고. 웨스커네?
네, 돌아와요.
하긴. 의외로 애들이 캐비넷에서 안 봐. 얘 심지어 국무도 아니라서 캐비넷 열어볼 일이 없어. 그걸 왜 열어보니? 너세요?
치료 되게 빠르네. 리안.
에?
어?
아니, 이걸 왜 열어봐? 아니, 씨? 소름 돋네? 아니, 이걸 열어봐? 반지야? 이 왜 진? 아니, 미친. 아니, 이게 왜 진짜? 뭐, 이 4.4야. <laughs> 히히히히히. <coughs> 넘어져, 임마. 어, 저 뭐야. 아니, 저거, <laughs> 오라고 님들. <laughs> 아니, 겁나 쫑하네. 오라고 하는데. 개귀엽네, 그냥. 꼬맹이. 뭐야, 이거? 뭔 소리야, 이거? 방금 뭔 소리야, 님들? 누가 우는 소리 들리지 않았어요? 여자 우는 소리? 뭔 소리였지? 발전기 만지러 갈 때 여자 우는 소리가 들렸다니까, 방금 순간적으로?
난 귀신 같은 거 안 믿어. 실제로 존재하는지도 않아. 미신이야, 귀신은.